하나님의 시험과 순종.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창세기 이십이 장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시험과 순종의 장면 중 하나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또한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하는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며 그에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 순종하여 이삭과 함께 모리아 땅으로 떠납니다. 제단을 쌓고 이삭을 결박하여 번제로 드리려는 순간까지 그의 순종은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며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번제물로 숫양을 예비하셨고 아브라함은 그 장소를 여호와 이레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 축복을 약속하시며 그의 후손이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완수한 후 가족에게로 돌아갑니다. 이는 그의 믿음과 순종이 끝까지 지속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해할 수 없더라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장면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희생을 예표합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을 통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예비하신다는 신뢰를 고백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즉시 순종하며 모리아 땅으로 떠났습니다. 그의 순종은 머뭇거림이나 의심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 대신 번제물로 드릴 숫양을 발견한 것은 하나님이 공급하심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예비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삭의 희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희생적 사랑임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그의 후손들에게 복의 유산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순종도 다음 세대의 영적 유산으로 남길 수 있음을 묵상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속하게 순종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예비하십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삭의 희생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희생을 본받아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의 후손들에게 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가정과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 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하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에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시고 대신에 어린 양을 준비하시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대신하여 그 어린 양을 번제로 바치게 하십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시험과 신실한 순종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보시고 그에게 큰 축복을 약속하시며 그의 후손을 통해 세상의 모든 민족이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시험과 순종, 믿음의 시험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신뢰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중요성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지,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는 믿음의 시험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시험하시며 그 시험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보시고 그 믿음이 얼마나 깊고 진실한지 알아보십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다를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계획을 신뢰하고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을 때 그의 믿음을 의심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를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힘들고 고통스러워 보일 때도 있지만 그 명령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을 예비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종의 길을 따라가며 그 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그를 멈추게 하시고 대신 어린 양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더 어렵고 불확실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시며 그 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길을 믿고 그 길을 준비하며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그 길이 불확실하거나 어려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며 그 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믿고 그 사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는 결정을 내리고 그 결단 속에서 하나님께 전적인 순종을 보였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을 믿고 그 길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대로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시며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그 약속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그 순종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뜻이 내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명령과 계획을 믿고 순종하며 그 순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전적인 순종을 보였고 그 순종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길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며 그 신뢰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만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하였고 그 순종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그 뜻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순종을 보시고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언제나 우리를 위한 가장 좋은 것임을 믿고 그 축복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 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는 길이 불확실하거나 두려운 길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그 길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며 그 순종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일일공 삼이구 팔칠구육오영, 기업은행 사일팔 공이팔오팔일 공일공삼육, 농협 삼오일 일공팔이 칠구공오 삼삼, 카카오뱅크 삼삼삼삼 이오 공이이오일일구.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